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공직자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푸른 용의 기운이 가득한 갑진년을 맞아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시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청정 건강도시, 행복 서귀포시라는 시정 목표 아래 긍정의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시민 건강이라는 새로운 과제를 던졌고 문화와 일 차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도전과 혁신을 시도했습니다. 그 결과 건강도시의 면모를 갖추기 시작했으며 이천이십삼 올해의 문화도시 선정과 서귀포 인정 매출액 전년 대비 백오십 퍼센트 달성 등 의미 있는 변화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일선 현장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주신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 덕분에 가능했다고 생각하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공직자 여러분, 올해는 재정 여건이 어렵습니다. 시정 여러 분야에서 그 어느 때보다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어렵고 힘든 때일수록 서귀포시의 미래를 바라보며 더 큰 변화와 성장을 위한 비상의 발판을 착실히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지난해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시도했다면 올해에는 선택과 집중을 통해 시정 목표인 청정건강도시 행복 서귀포시를 차분하고 내실 있게 추진하고자 합니다. 시민 건강과 시민 행복은 올해도 시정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지난해 건강에 대한 문제의식 공유와 건강붐 조성에 노력한 결과 비만율 등의 건강지표가 개선되는 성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에는 건강에 대한 관심이 생활 습관이 될 수 있도록 건강생활 실천운동 시민 참여 활성화에 주력하겠습니다. 우리 시 일 차 산업의 비중은 이십삼 퍼센트이지만 시민들이 느끼는 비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는 정신적 지주 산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산 노지 감귤은 높은 당도와 적절한 출하 조절로 인해 좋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고품질 감귤 생산이 정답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품질 감귤 생산을 위한 감귤 삼 대 혁신을 지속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산업에 대한 지원과 지속 가능한 축산업 육성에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기를 꿈꾸는 도시의 공통점은 시민들의 삶 속에 문화가 녹아있는 여유로운 도시라는 점입니다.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 운영과 예술인 지원을 확대하여 일상 속 문화가 더 가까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고, 문화도시 조성 사업은 정부 지원이 끝나더라도 시민 주도로 이끌어갈 수 있는 기반을 다져 나가겠습니다. 관광과 스포츠 산업은 일 차 산업과 더불어 우리 시 경제를 떠받치는 기둥입니다. 변화하는 관광 트렌드에 맞춰 서귀포형 웰니스 관광 상품의 브랜드를 확장하고 전지훈련과 스포츠 대회를 적극 유치함으로써 지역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겠습니다. 민생경제가 어려워지면 취약계층이 체감하는 어려움은 더욱 커집니다. 재정 여건이 어렵지만 올해 복지 예산은 십일 퍼센트 증액 편성했습니다. 다른 것에 앞서 복지부터 꼼꼼히 챙기겠습니다. 우리 시는 이천이십일 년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고 작년부터 노인 인구 비율이 청년 인구 비율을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통합 돌봄과 노인 일자리 사업을 확대함으로써 나이 먹는 게 걱정이 아닌 편안한 노후에 대한 기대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청년들에게 가장 큰 복지는 일자리입니다. 창업과 주거를 결합한 스타트업 타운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구직 청년을 위한 지원도 시작하겠습니다. 청정의 가치를 지키고 안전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탄소 중립 실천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는 한편 기후 대응 도시 숲을 조성하고 유아숲 교육과 산림치유 프로그램 운영 등 산림복지도 강화하겠습니다. 각종 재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과다할 정도로 철저한 관리를 통해 지역사회 안전망을 빈틈없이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시민은 언제나 시정 운영의 중심입니다. 생각을 모아 이익을 더한다는 집사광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취임 이후 많은 시민을 만나 소통하며 현장에서 시정 운영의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이 마음, 이 자세를 제 임기 마지막 날까지 지키며 시민들의 생각을 모아 서귀포시의 이익을 키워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동료 공직자 가족 여러분, 위기는 늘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앞에 놓인 상황이 아닌 어려움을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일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이기에 이겨낼 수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올 한 해도 청정건강도시 행복 서귀포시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행복한 서귀포시를 만드는 여정에 항상 함께하며 응원을 보내주시는 시민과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많은 격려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